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 주요 도시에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침묵 속에 행진하는 수천 명의 시민들. 여성 혐오 살해의 근절을 외치는 소리 없는 아우성입니다.
Od dana kada se ubistvo desilo, širom Bosne i Hercegovine održavaju se masovni protesti protiv femicida.
전직 마약 조직원이자 헬스 트레이너였던 남성. 12,000명의 온라인 시청자 앞에서 전 부인을 살해하는 장면을 생중계했습니다.
Ubio sam sina, ubio sam svoju ženu.
폭행당해 얼굴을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피투성이가 된 전 부인의 이마에 총을 겨눈 가해자. 경찰을 피해 도주하던 가해자는 그 총으로 이웃집 가정의 아버지와 아들마저 살해했습니다.
Prekinuo je taj poziv, taj live, kroz par minuta me nazvao. I rekao mi je, hoćeš radit dijete moje?
사건 발생 전 가해자를 가정폭력으로 신고했던 전 부인. 하지만 그녀는 경찰, 검찰, 법원 어느 곳으로부터도 보호받지 못했고 태어난 지 9개월째 된 아이는 하루아침에 혼자가 되었습니다. 역사적인 이유로 남성 중심 사회가 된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에서 가정폭력은 점점 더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곳 여성들은 보복에 대한 두려움과 경제적 자립의 어려움 때문에 그저 폭력을 참아내고 있는 피해자들이 훨씬 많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Da je u jednom selu nadomak Lukavca pronađena žena koja je svezana za drvo, koja ima 47 godina, koja je bila izložena seksualnom i drugim vrstama nasilja.
사라예보에서 20년 넘게 운영 중인 가정폭력 피해자 쉼터를 KBS 글로벌 통신원이 찾아가 봤습니다. 피해자들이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전국 8개 도시에서 보호시설을 제공하고 있지만 개인이 아닌 사회적 문제가 된 가정폭력을 근본적으로 해결하긴 어렵다고 합니다.
Kao što rekoh, muškarci misle da imaju prava na to da discipliniraju člana porodice koji nije. To je negdje socijalizacijom usvojeno.
1990년대 2차 대전 이후 유럽 최악의 학살이 자행된 보스니아 전쟁. 성폭력이 일종의 무기로 사용되면서 수많은 여성들이 피해자가 됐습니다. 당시 13살 내외 소녀 200명 이상의 성폭행을 당했던 수용소는 현재 호텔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전쟁의 기억과 더불어 형성된 남성 중심 문화, 세대를 지나 또 다른 여성들을 피해자로 만들고 있습니다.
7년 전 상습 폭력을 행사하던 남편에게서 도망쳐 나와 홀로 두 남매를 키우고 있는 제으디나 씨.
Ja sam Dejčeva Smira. Ja sam Bakir.
Tam boli me ova ruka, da ti kažem, kad se mijenja vrijeme, desna, od udaraca. Ovdje nisam kose imala, ovako klupče mi je isčupo. Oni su to vidjeli sve, ali šta ćeš?
내가 겪은 아픔을 내 아이가 겪진 않을까. 사회로부터 비뚤어진 폭력성을 배우진 않을까. 마음을 졸이며 살아가야 하는 현실. 여성이 여성이라는 이유로 희생되는 역사가 이제는 멈추기를 이들은 간절하게 바라고 있습니다.